라디오 받아쓰기. 재밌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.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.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잘 듣고 여러분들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문장은 이겁니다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이겁니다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이 문장입니다. 받아쓰기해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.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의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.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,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받아쓰기 문장을 정확하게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 통해서 햄버거 세트 선물로 드릴게요. 오늘 문장 이겁니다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이 문장입니다. 받아쓰기로 보내주세요. 라디오 받아쓰기 하고 있는데요. 오늘 문장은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이거였습니다. 오늘 문장에서 뉴스레터는요. 어떤 단체나 기관에서 새로운 소식이나 정보를 알리기 위해 발행하는 연속 간행물을 뜻하는데요. 굳이 영어로 할 필요 없이 우리말이 있습니다. 뉴스레터는요. 소식지라는 말로 지난 2013년에 순화어 선정이 됐거든요. 뉴스레터 대신에 소식지. 이게 더 쉽고 간편한 것 같아요. 또 케케묵다라고 할 때 그 캐는 모음이 헷갈리죠. 낡거나 시대에 뒤떨어졌다라는 뜻의 케케묵다는 캐 모음이 아, 이가 아니고요. 어이라는 거. 어이. 케케묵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꿨으면 이번 달 소식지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어이로 쓰는 케케묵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들 잘 맞춰주셨어요. 8830님, 싫어요. 공부 싫어요. 노래마저 공부합시다라니. 반댈세! 해주셨고, 8109님, 이번 달 뉴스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아, 뉴스레터에서 그냥 레터를 빼버리셨어요. <laughs> 왕근님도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8577님도 잘 맞춰주셨고, 8830님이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바닥을 쓸어봅시다. 케케 묵밥 먹고 싶어요. 떡볶이라니 그것도 괜찮네요. 4448님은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문장이 많더라.
이 캐캐가 아, 이가 아니라 어, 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1216님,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뉴스는 신선해야죠. 분당 여신이 방송하는 것처럼 크크크 해주셨고, 7836님, 참 우리 작가님은 이런 거 잘 찾아내. 캐캐가 캔가 캔가 고민하다가 내가 크크크 헛기침이 나갔어. 결국 정답은 안 써주신 것. <laughs> 8577님, 요즘 뉴스는 한결같이 좋지 않은 소식만 있어서 별로 듣고 싶지도 않아요. 이런 걸 이제 웃자고 한 걸 이제 다큐로 받으신. 그죠? 이 뉴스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니까. 안 그래도 저도 아침에 친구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. 뉴스 내가 하고 있지만 말이야. 어쩜 이렇게 맨날 나쁜 소식밖에 없어가지고 하면서 기분이 안 좋아, 기분이 막 그랬어요. 9274님, 햄버거 도전! 갑자기 햄버거가 먹고 싶네요. 이번 달 새로운 소식엔 아이디어 쾌쾌라고 쓰셔서 쾌쾌. <laughs> 틀렸지만 아이디어 쾌쾌. No no, 쾌쾌 아니고요. 케케 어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6742님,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받아쓰기 재밌더라고요. 어느새 볼펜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4103님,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저희 남편 신문 기자거든요. 저희 남편이 요즘에 기사 쓰는 실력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. 나이를 먹어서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 너무 슬픈 얘기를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? 아니에요. 남편분이 안 들으셨길. 박세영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. 근데 케케묵은 게 사람한테 써도 되나요? 하셨는데 케케묵다라는 말은 물건 따위가 낡았다, 일이나 지식 따위가 시대에 떨어졌다, 사람에게 직접 쓰진 않는데 사람의 생각이 뒤떨어졌다, 이렇게 표현할 때는 쓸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아니면 우리 PD 아이디어인데 저 사람이 인간 같지 않다. <laughs> 그러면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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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케묵은 이렇게 <laughs> 그렇게 해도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있었다는 말을 전하면서 자, 여러분들 정답 조금 더 볼게요. 3832님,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. 유심초의 노래 사랑하는 그대에게 들려주세요 하셨고, 4448님은 복습하신 건가 봐요. 케케 케케 하고 강조를 해주셨어요. 넬르미님, 국어 선생님 여대생 같아요 하시면서 뉴스레터는 소식지, 노래는 또 케케 묵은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죠. 노래는 또 옛날 노래가 최고죠. 태채님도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 묵은 내용이 많더라 라고 하면서 잘 써서 보내주셨고, 우리 말괄량이 도로시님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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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너무 제가 사람을 저거라고 했나요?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저건 사람 같지가 않다. 으유, 저거 이렇게 <laughs> 너무 감정이 들어갔나요? 아무튼 또 우리 강형님, 이번 달 소식지에는 케케묵은 소식이 있더라 라고 해주셨고, 맹꽁맹꽁님, 쭈디 전 출출 아니고요. 완전 허기가 가득합니다. 방탄 노래 소우주 신청하고요. 받아쓰기 도전할게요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 하면서 직접 손글씨로 써서 도전을 해주셨습니다. 자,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은 소식지 기억하시고 케케묵은 할 때는 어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. 오늘의 당첨자는 바로바로 이분입니다. 우리 소금숙님 3832님이신데요. 이번 달 뉴스레터에는 케케묵은 내용이 많더라 하시면서 신청곡도 함께 보내주셨는데요. 오늘 당첨되셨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많은 분들 참여 감사드립니다. 내일하고 모레는 글짓기가 있는 날입니다. 내일과 모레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